안녕하세요. 핀란드에서 올레오입니다. 열기구 체험을 위해서 새벽 3시에 지금 나왔는데요. 저건 뭐지? 잡아먹힌 거야? 아, 재미없는 게임이네. 아이고. o o m n l r e y e s Brilliant. You need to see I don't n e 가 넘치시네. 새벽 3시인데. My manifest tells me y o And South Korea. And so oh, okay. How South do you do Korea? that? Sorry. How do you do that? Oh, I live in South Korea. Oh, no kidding. Yeah. So I. How do you end up in in, in South Korea? Uh, why not? <laughs> <laughs> I like that. I like that. It is quite a distance. I'm from Germany, so I'm also ah, sort of struggling to sort of you know, um, particularly now that I've got kids and it's five flight tickets uh, can be quite harsh. Yes really nice. You yeah, know, look, hey, we're all friends and family, and trust me, I've seen it all. But if you've got any issues with another 40 people watching you do your business in the wide open meadows. Now, look, these are public toilets, so my <laughs> thoughts and prayers are with you. But a little bit of fog is really beautiful in the morning because obviously it's going to be stuck over. So that's going to be really beautiful once it burns up, the whole thing's going <laughs> to 오늘 같이 온 사람들이 한 24명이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탈수 있구나. 오이씨그데 겁나 추워. 6도, 7도 정도거든요. 어우, 추워 뒤지겠다. 여기서 한 30분 정도 대기를 했거든요. 만약에 오시면 얇은 패딩 같은 거 챙겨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야, 근데 이제 조금씩 잘 보이기 시작하니까 야, 사이즈가 와. 생각보다 바람 넣는 데 오래 걸리는구나. Where where are you from? India. India. 아, I've been to Bengaluru. 아주 좋습니다 여긴 있어요? 아니면 다른 나라에서 왔어요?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인도에서 어 사실 무슨 얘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호주에 와가지고 인도 사람들이랑 열기구탈줄을 생각도 못했습니다 안 돼, 풍선이 작아지고 있어. 아, 저놈의 안개 진짜. 아, 나 진짜. 아, 차에서 기다려야겠다. 춥다. 아우, 아, 안개 때문에 못탈 수도 있는데, 이거? 아, 어떡하지? 아, 나 진짜. 오, 저기 보면은 이미 딴 회사는 이미 올라갔네. 오, 보여요? 아, 좋겠다. 아, 회사를 잘못 골랐나? 아, 아이 씨. 추워. 어, 다시 들어가자. 아, 방금 말하러 오셨는데, 취소됐다네요. 아, 어이가 없네. 아, 저 회사는 떴는데? 물어보니까 뜨긴 뜰 수는 있는데, 리스크를 감수하냐 마냐의 문제인데, 저쪽 회사는 리스크를 감수하겠다고 하셔가지고 뜬 거고, 이쪽에는 발을 빼신 것 같아요. 할 말이 없다.

보디마운트? 보디마운트는 고프로로요 오렌지 LED 스티커가 거기에 있어요 오케이 있다는데? 들어오자마자 삼성 야 yeah. 삼성에다가 LG에다가 국뽕 때문에 털이 스네요 오케이 yeah. okay. 겁나 비싼데? 일단 투자라고 생각하고 헬로 확실히 요즘 영어를 계속 쓰고 제가 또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아 발음은 어떻게 할순 없지만 이제 어휘력이 조금씩 느는 것 같습니다. 언어라는 게안 쓰니까 아 녹슬어요 녹슬어. 어, 저게 인건비 줄이려고 직접 버튼을 눌러서 열어야 되는 건가? 원래는 그고 카드를 구매해가지고 그거 충전해서 사용하면 되거든요. 조금 알아보니까 저는 귀찮아서 그냥 제 신용카드로 하고 있습니다. 원래 호주라고 하면 이제 서핑인데 상어가 좀 무서워서 그 제트스키 그걸로 일단 몸좀 풀고 서핑은 아직은 부재 중입니다. 여기인 것 같은데 안녕. How's it going? Hello. I just book e d a jet ski. Ah, oh, okay. Leo. Yes. Yes. Okay. No, I, I'm only one. Yeah, so far. So it looks like it's t i s week. Um, can I touch? Yeah, yeah. Her name's a r i y Ariyo? 이름이 오래오야? 오, 나랑 이름이 똑같구나. 너도 양재오시야? 같은 양재오시라서 좀 견제하는 거 같은데. 분위기가 확실히 굉장히 레이드백한 거 같아요. Can I ask a question? 저. Sure. Uh, what time Australians wake up? It feels very late late, six, late back. 와우. No, no. No? So... Wow. 막 그렇게 여행 시기가 아닌가 봐요. 그래서 관광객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 딱 이런 타이밍을 노려야 됩니다. 진짜 한적하고 좋다. 이 라인을 자르려고 오케이. 제트스키, 제트스키가 다 나와있어요. 정 있어요. 오, 안 돼. 안 돼, 조용히. 너무 무거워? 아니, 아니, 아니. 고. 어... 아 이게 생각보다 잘 돌아가지 않구나. 어, 약간 그 뜨거운 나이프로 버터를 바르는 느낌이에요. 그? 오 이제 빨리 간다. 이제 빨리 간다. 빨리 간다. 칭찬받았다. <웃음> <웃음> yeah. like Thank you. Oh. <웃음> <웃음> 와, 너무 재밌었다. 와. 이게 30분, 1시간, 뭐 2시간 반짜리 코스가 있는데, 어, 진짜 30분이라도 뭐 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진짜 추천드립니다. 와, 진짜 아드레날린이 폭주합니다. 아, 이제 뭐하지? 이야, 바로 바뀌네? 이런 시스템이 있는 건 진짜 좋은 것 같다. 지금 날씨도 좋고 그래서 서퍼스 파라다이스에서 바다 따라서 북쪽으로 쭉 걸어오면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1시간 한반 정도 걸어왔거든요 그게 아마 여긴 거 같아요 저기 사람이 엄청 몰려 있는 거 보니까 아얘들 구경하러 온 거구나 얘네 사다새 아니야 사다새? 이야 엄청 많은데? 조류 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여기 오면 안 되겠는데? 니네들이 여기 골드코스트 연예인이구나 근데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 신기하다 공격할까봐 가까이 못 가겠다 지금 계속 저 째려보고 있어요 새똥 맞을 것 같아서 일단 도망갑시다 리모를 구해준 애들 아닌가? 여기 뭐 파는 곳이지? 소산시장이구나 Yeah. 뭐라도 좀 먹어볼까? t h a n 저기 잘 생겼다. 얘는 또 무슨 새야? 티비처럼 생겼는데? 연어를 주문했거든요. 그리고 코코넛 워터 볼까요? 구워서 주셨는데 생으로 안 주네. 근데 진짜 딱 연어만 주는구나. <laughs> 이게 9달러 정도였어요 생으로 주면 더 맛있었을 텐데 먹어보겠습니다 어 맛있네 염분 넣으니까 더 맛있네 뭘 주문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그냥 연어만 했는데 뭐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얘또 왔어 야 눈치 보면서 가는 거 봐라 어, 벌써 다 먹었네. 양이 좀 아쉽긴 한데, 다이어트 되겠네. 아, 리프레싱 하는구만. 근데 여기서 드시면은, 그 곳곳에 새똥이 여기저기 묻어있거든요. 아, 그 정도 위생만 신경 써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야, 아까 그 눈치 본 놈이다. 제발아, 제발아. 봐라, 봐라. 너한테 남긴 음식은 하나도 없거든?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네. 조금 작긴 한데 얘가 4달러. 러미랑 레이진그 건포도. 건포도랑 술. 이게 맛있다고 해서 주문해봤는데 어, 이색적입니다. 근데 사다서는다그 사이에 도망갔네? 음식 안 줘서 삐졌나? 바다에 하이에나들만 남았습니다. 오, 흑조도 왔다. 오, 너무 다가오는데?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 얘들이 부분가? 쟤는 좀 낯을 가리네. 그래도 고개 숙이고 들어오니까 얘가 조금 더 예의가 있는 것 같고 얘는 좀 무례하네. 이제 다시 숙소 쪽으로 어, 어. 걸어가고 있는데 이 나무들은 참 괴상하게 생겼고다. 좀 힘이 없어 보이는데? 아무튼 여름에 호주를 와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데 일단 겨울은 음. 딱 적당합니다. 숙소에서 쉬다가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크루즈 디너를 즐기러 가려고 합니다. 뭐야 가도 돼? 역시 현지인들은 불이 언제 바뀌는지 직감으로 알더라고요. 아 근데 버스도 비자로 탈수 있겠지? 신용카드 안 되면 개망하는데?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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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손 흔들어야 되나? 썰이? 아 제발 돼라 이거 뭐 이게 뭐라고 떨리냐 그래. 비자. 아, oh no, w uh, 아, 이건 택사 I j t a r e e z e Sorry. Yeah. 아, 안 된다. 아, 망했다. 아, 쪽 팔린다. 숨어 있어야겠다. Thank you so much. No p r o b l e m bro. Thank you. Never gonna stop. 미치겠다. 진짜 아니, 인터넷에는 비자 된다며 아, 진짜... 아유, 죄송합니다. 아, 이고 아, 여기는 왜 이렇게 분위기가 다 퇴근한 것 같은 느낌이 드냐? 아, 어, 이건가 보다. s 월드 크루즈... l d 아 r u i 아 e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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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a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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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 아유... 아유... s o 아유... 아유... 아 e 아 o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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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아유... 아아 sir. t h i name I just can't read that. w h e just your name. What's y o u name? Ranta Leo. Where are you traveling from? South Korea. c o s e r a t o ticket. Okay. And then just waiting outside on the deck. Okay. Thank you. 어, 커플이나 가족 단위로 오신 거 같은데. 아, 그냥 조용히 먹고 와야겠다. 어, 이제 다 가나 보다. 갑시다. 이왕 온 김에 즐깁시다. 이게 한 2시간 30분 정도 걸린다고 했거든요. 서버의 말이 Beautiful. Thank you very much. When Thank you get in t h i middle, I'll take you to a table. Mate. Okay. <laughs> 아, 긴장되네. 생 공연도 있구나. Hi. Hi. Hello. Hi. Uh my name is Leo n Ranta. How do you? One person. s o your table is going to be next to the captain y o h e r e The okay. last one. 혼자 앉혔구나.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이거 빵 벌써 먹어도 되나? 보통 이거 굉장히 딱딱하거든요. 그래서 바르기 이제 되게 귀찮은 버터가 있는데 얘는 다행히 녹아져 있네. 여기다가 앙금만 올리면 딱인데. 아, 이건 뭐지? 위에는 비어 있는데 밑에 레몬이랑 물이 있거든. 레모네이드인가? <laughs> 아닌데 레모네이드가 아니네. 크루즈에서 마시기 좋은 칵테일 알려 줘. 너무 많이 알려 줬는데. 넌 말이 너무 많아. 딱 하나만 알려 줘. 피니아콜라다를 추천해 주네요. <laughs> 어, 선장님인가 보다. 자, 이 이제 내 차례다. 오 출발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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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이고 나발이고 일단 먹자 빵으로 배 채우면 안되지 안녕하세아 피니언 콜라로 할까요? 칵테일이 22달러에요 좀 비싼데? 땡큐 일단 최대한 해산물 많이 담아봤습니다. 생굴이 아니지만 어 비린내가 없네. 솔직히 더 담고 싶었는데 뭔가 눈치 보여가지고 얘는 뭘까? 버터 오징어구나. 살짝 마늘을 좀 넣었네. 그리고 파슬리를 이렇게 이렇게 살짝 넣었어요. 소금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완벽했을 것 같아. 이 풀떼기는 뭐지? 아, 바질이구나 일단 탄수화물은 최대한 적게 넣어봤습니다 살짝 느끼하네 이게 이거랑 약간 무말랭이 있잖아요 좀 식감이 있는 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이제 무슨 생선인데 근데 소스가 마늘소스예요 호주 사람들도 마늘의 민족인가? 닭고기 그래도 예의상 저는 운동하는 사람이니까 닭고기는 먹어줘야지 이제 새우 분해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껍질이 좀 딱딱해가지고 껍질 빼서 먹겠습니다. 새우 짠. 살이 아주 탱탱한데 새우가 목구멍으로 내려가는 동안 고기가 아무래도 이제 밀도가 더 높잖아요. 그 예로 그 새우를 조금 누르겠습니다. 조금 더잘 내려가라고. 물티슈 없나? 에이씨 모르겠다. 그냥 여기 레몬 물에다가 손 씻어야겠다. 아무도 못봤겠지? <laughs> 마지막으로 밥으로 조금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 찰기가 있는 밥은 아닌데 음. 나름 매력적입니다 그래도 이 쌀은 조금 더 딱딱하고 길쭉해서 약간 입에서 혀랑 치아랑 피고 하는 그런 재미가 있어요 어 달이다 그냥 한강에서 유람선 탄 느낌인데? 땡큐 음. 이제 끝인가? 밖에 나가서 조금 구경을 해 볼까요? 아무도 없네. 오. 저희 거실에서 뭐 하고 계시는지 다 보이는데? 아, 영화 보고 계시는구나. 타이타닉 보시는데? 아, 저 집은 지금 저녁 식사하고 있구나. 야, 근데 야경 좋다. 예. Yeah. 좋은데? 여기에 그 와이파이 섬이라고 와이파이처럼 생겨가지고 와이파이 섬이라고 불리는데 거기에 그 성룡 아저씨가 산대요 근데 그걸로 유명해졌다고 하는데 어느 집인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거실에 계시면 볼수 있을 텐데 어 근데 좀 쌀쌀하네 다시 내려가야겠구만 강가에 있는 건물들 보면서 역세권인지 아닌지 지금 확인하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주택에서 살고 싶지 않은 사람들을 위해서 그 아파트 보러 온것 같아요 손 흔들면 흔들어주려나? 어 흔들어준다 흔들어준다. 저는 여기 내려주시면 안 될까요? 돈이 없어서 어차피 아무것도 못 사는데. <laughs> 카메라로 찍으니까 약간 멋부리는데 아저씨 신났다. 이제 마지막으로 디저트 타임. 약간 초코파이 같기도 하고. <laughs> 아 머드케이크는 마탱구리가 있구만. <laughs> 머드케이크는 약간 갯벌처럼 진하고 살짝 목이 막히는 느낌이 있어야 돼 <laughs> 저기 옆 테이블에서는 부동산 투자고 뭐고 지금 40분째 종교의 중요성에 대해서 토론하고 있거든요. 어, 살짝 분위기 냄새를 맡았는데 아 오늘 밤에 헤어질까봐 Well it's a big question. <laughs> Still uh, cryptocurrency. So I hope you have a nice rest of your trip. Yes, you too. Enjoy your trip. And, uh, thanks so much for joining us too. I really appreciate it. 마지막에 옆 테이블에 계신 부부랑 <laughs> 어쩔 수 없이 대화를 하기 시작했는데 굉장히 보수적인 부부였습니다. 남편은 네이비였고 와이프는 세무사였는데 유튜브 한다니까 내 아빠인 줄 알았다. 언제 진짜 직업 가질 거냐고 여쭤보던데 바로 아무튼 호주 억양이 되게 강하셔가지고 다 이해는 못했지만 아주 그냥 AI부터 뭐 북한의 가상화폐 중국에 대해서도 토론하고 아, 호주의 정치론 강연도 들었습니다 아무튼 크루즈는 뭐 굉장히 재밌었고 아 근데 좀 아쉬운 건 제가 호주의 풍수지리를 잘 몰라가지고 부동산 보러 간 건데 못 정하겠더라고요 아 고카드가 없어가지고 버스는 못 타는데 아이씨 어떻게 돌아가지 결국 걸어왔지만 아주머니랑 대화했던 주제들을 소화시키기 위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숙소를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